20, 30억대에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 어디냐? 이건 제가 구별 거래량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거래가 아예 없는 곳도 있네요. 이렇게 지역 선정을 잘못하시게 되면, 안녕하세요, 빌딩 해솔입니다. 오늘은 내 자금으로 어떤 지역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건물을 사고 싶어 하는 여러 고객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은 보유하고 있는 자금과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는 지역이 있어요. 바로 강남이죠. 강남 외에도 주요 지역인 성수나 용산 이런 데에 투자하고 싶겠죠. 물론 자금적인 여력이 되시는 분은 그쪽에 바로 투자를 하시면 되지만 현실적으로 내 자금으로 이런 데를 들어가기 쉽지가 않으니까 문제인 거죠. 한 번에 강남 진입이 어려운 분들은 이 다른 지역에서 갈아타기를 하면서 단계를 밟아서 입성하면 되지만 난 곧 죽어도 강남 아니면 안 된다 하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2023년 하반기 기준으로 해서 강남에서 거래되는 제일 낮은 금액대가 5, 60억대예요. 정말 가끔은 이제 40억대도 있긴 하지만요. 지금이 저금리 시장이 아니라서 예전처럼 7, 80% 대출을 받아서 매입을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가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강남을 진입을 하려면 최소 현금 20억은 있어야 들어올 수가 있죠. 그렇다면 내 자금이 20억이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평생 강남을 못 들어가냐? 또 그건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지역을 먼저 들어가서 단계를 거쳐서 이제 강남으로 진입을 해야죠. 아마 강남 진입을 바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적으로 내 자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어딘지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야겠죠. 강남 진입 전 어디를 주로 거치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지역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구 하나를 놓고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단순히 마포구나 영등포구 이렇게 접근을 하지 마시고 그 구 안에서도 좀 더 세부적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순하게 그냥 은평구만 놓고 봤을 때는 아, 무슨 <laughs> 은평구는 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은평구 안에서도 연신내역 인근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연신내를 투자해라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예시를 든 것 뿐입니다. 이 말의 핵심은 좀 더 개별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강남구라고 이제 모든 지역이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빌딩 투자 시 가장 중요한 건 입지고 그 입지가 다시 잘 팔릴 수 있는지, 즉 환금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빌딩은 평생 갖고 갈 거 아니고 언젠가는 다시 팔아야 하기 때문에 환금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내가 만약 100억짜리 건물을 사려고 하면 아마 90%는 강남을 사려고 할 거예요. 왜? 100억에 사서 나중에 200억에 팔아도 팔릴 수 있는 곳이 강남이니까. 근데 지방에 300억짜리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 이 건물은 아무리 대로변이라고 해도 그렇게 빨리 팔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팔고 싶은데 안 팔려서 계속 물려 있는 거예요. 이게 모든 케이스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저는 보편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간혹 시행하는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은 매입을 할 수도 있겠죠. 같은 강남이어도 뭐 압구정 로데오 같은 경우는 100억 미만으로는 또 진입하기가 힘들죠. 마포구도 대부분 소액대 투자하는 분들이 많고 100억이 넘는 걸 무슨 마포구냐, 차라리 강남을 들어가지 하는 분들도 많지만 마포구에서도 뭐 대로변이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20, 30억대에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 어디냐, 이 현금 10억대로 들어가서 다시 exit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디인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거래가 많은 지역이 수요가 많다는 뜻이고 그 말은 나중에 팔고 나오기 수월하다는 뜻이겠죠. 이건 제가 구별 거래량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2023년 2분기 서울 상업용 부동산 구별 거래량인데요. 강남 용산이 압도적이죠. 하지만 내가 가진 자금으로 들어가기는 힘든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많은 지역을 한번 볼게요. 마포, 종로, 서초, 성동입니다. 그 반대로 거래량이 적은 지역을 보면은 금천, 노원, 도봉, 중랑이죠. 이게 제가 특정 지역을 까내리려는 의도는 전혀 없고 이 통계 자료를 기반으로 투자적인 관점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 벌려고 투자를 하는 거니까. 이게 최근 몇 년 기준으로 빌딩 시장이 가장 좋을 때와 가장 안 좋았던 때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2021년 2분기가 1689건으로 상업용 부동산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시기입니다. 이 자료를 보면 강남, 마포, 용산 등 이런 곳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서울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 호황기가 끝나고 금리가 가파르게 인상이 되면서 시장이 급격하게 얼어붙었죠. 2022년 4분기에는 336건으로 제일 낮은 거래량을 보이던 시기입니다. 그때 통계 자료를 한번 봐볼게요. 노원, 강북, 양천 이런 곳은 거래가 아예 없는 곳도 있네요. 이렇게 지역 선정을 잘못하시게 되면 내가 아무리 싸게 팔려고 해도 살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직접적으로 제가 여기 지역을 사라, 여기 지역을 사지 마라 이렇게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방금 보셨던 자료들을 기반으로 생각을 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그 자금에 맞는 금액대 어떤 지역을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통계 자료를 좀 기반으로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